송년회를 비롯해 각종 모임이 많아지는 십이월. 그만큼 코로나십구 재확산 위험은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.
지금의 유행 상황은 그동안의 유행 양상과는 다르게 지역사회에서 소규모 다발 그리고 일상 속 감염이 전국으로 빠르게 유행이 진행돼서 대규모 유행으로 확산될 그런 위험이 높은 상황입니다.
다시 한번 국민 모두 경각심을 갖고 방역 지침과 수칙을 준수해야 할 시기. 지난달 개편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별 방역 조치를 총정리해보겠습니다. 새로운 사회적 거리두기는 기존 삼 단계에서 오 단계로 개편됐는데요. 그렇다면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별로 어떤 방역 조치가 취해지고 어떤 활동이 제한될까요? 새로운 거리두기 지침이 시행되면서 먼저 마스크 착용 규정이 달라졌죠. 일 단계에선 다중이용시설과 대중교통, 의료기관 등지에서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는데 일 점 오 단계는 일 단계 대상에다 실외 스포츠 경기장이 추가, 이 단계에서는 실내 전체에다 스포츠 경기 관람 등 위험도가 높은 활동이 이루어지는 실외가 추가됩니다. 이 점 오 단계와 삼 단계에서는 여기에 이 미터 이상 거리 유지가 되지 않는 실외에서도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됩니다. 일 단계에선 오백 명 이상이 모이는 경우에만 지자체에 신고해야 했지만 지역적 유행이 시작되는 일 점 오 단계에선 축제, 학술 행사 등은 백 명 미만으로, 이 단계에서는 백 명 이상의 모임 행사가 전면 금지되고 전국적 유행이 본격화하는 이 점 오 단계에선 오십 인 이상, 삼 단계에선 십 인 이상 모임과 집회를 할 수 없습니다. 거리두기 단계별로 스포츠 경기 관람 인원도 제한되는데요. 일 단계에서는 관중 오십 퍼센트 입장이 가능하지만 일 점 오 단계는 삼십 퍼센트, 이 단계는 십 퍼센트로 줄어들고 이 점 오 단계에서는 무관중 경기를 실시하고 삼 단계에서는 경기를 아예 중단하게 됩니다. 종교 활동의 경우 일 단계 때는 좌석 띄어앉기, 모임과 식사 자제만 권고되지만 일 점 오 단계와 이 단계에선 정규 행사 인원이 각각 삼십 퍼센트와 이십 퍼센트로 제한되고 모임과 식사는 금지됩니다. 이 점 오 단계에서는 비대면을 원칙으로 스무 명 이내의 인원만이 행사에 참여할 수 있고 전국적 대유행 단계인 삼 단계에선 일 인 영상 예배 등만 허용됩니다. 학교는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까지는 등교 밀집도를 삼분의 이에서 삼분의 일로 조정하고 삼 단계로 격상 시에는 등교 수업을 전면 금지하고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게 됩니다.
기관과 기업에는 이 점 오 단계까지 최대 삼분의 일 이상 재택근무가 권고되지만 최고 단계인 삼 단계로 격상되면 필수 인력 외에는 재택근무를 해야 합니다. 다중이용시설에서는 어떤 방역수칙이 적용될까요? 유흥시설 등 중점관리시설의 경우 일 단계부터 마스크 착용과 출입자 명단 관리, 환기와 소독 등 방역수칙을 의무적으로 지켜야 하고 일부 시설은 시설 면적 사 제곱미터당 한 명으로 이용 인원도 제한됩니다. 그 외 중점관리시설은 아홉 시 이후 운영이 중단되고 카페는 포장 배달만, 음식점도 오후 아홉 시 이후에는 포장 배달만 가능합니다. 이 점 오 단계부터는 방문 판매와 노래 연습장, 실내 스탠딩 공연장 등으로 집합 금지 업종이 확대되고 삼 단계에선 식당과 카페도 팔 제곱미터당 한 명으로 이용 인원 제한 조치가 추가됩니다. 영화관과 피씨방 등 일반 관리시설은 이 단계까지 핵심 방역수칙 의무화와 이용 인원 제한 등만 적용되는데요. 이 점 오 단계에선 오후 아홉 시 이후 운영 중단 등 방역 조치가 강화됩니다. 결혼식장의 경우 일 단계에선 방역수칙만 지키면 되지만 일 점 오 단계부터는 인원 제한이 생기는데요. 시설 면적 사 제곱미터당 한 명에서 이 단계는 백 명, 이 점 오 단계는 오십 명으로 축소됩니다. 그리고 거리두기 최고 단계인 삼 단계에는 음식점, 상점, 의료기관, 장례식장 등 필수시설 이외의 모든 다중이용시설은 운영을 중단해야 합니다. 방역당국이 거리두기 기준을 변경한 것은 코로나 장기화에 대비해 일상과 경제활동을 최대한 보장하기 위해서인데요. 거리두기 기준이 세분화됐지만 방역을 소홀히 하거나 방역 지침에 관심을 덜 가져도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. 코로나가 종식될 때까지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.